다음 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기역의 과정을 인수분해라고 한다. 맞죠? 니은의 과정은 전개라고 한다. 맞습니다. 니은의 과정에서 분배 법칙을 이용된다. 맞습니다. 분배하죠. X는 x세제곱과 이엑스와이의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다. 맞습니다. x제곱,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는 모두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의 인수이다. x제곱은 아니죠. x가 인수입니다. 따라서 오 번이 옳지 않습니다. 다음 중 주어진 식의 인수가 아닌 것은? 자, 우선 각각이 다 인수입니다. 따라서 일 번 맞고요. 이 번 맞죠? 삼 번도 맞는 겁니다. 자, 사 번은 오에이인 거 보니까 이것과 이것을 곱한 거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에이 플러스 십 비가 나와야 합니다. 틀렸어요. 다음 오 번도 맞는지 확인해 봅시다. 자, 이렇게 전개하면 될 것 같죠? 전개하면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삼 에이비 마이너스 이비 제곱 맞네요. 인수가 아닌 건 사 번이었습니다. 다음 중 다항식을 바르게 인수분해한 것은? 자, 우선 공통인수가 x니까 x를 묶으면 x, x 플러스 사가 되어야 되는 거죠. 자, 이 번은 공통인수가 삼 엑스가 공통이네요. 삼 엑스로 묶으면 남는 게 y 마이너스 이입니다. 틀렸죠? 다음의 공통은 a가 공통이죠. a로 묶으면 사, a 마이너스 일 꼴 맞네요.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공통입니다. 마이너스 이엑스 그러면 x만 남고 플러스 사죠. 자, 오 번은 x가 공통이죠. x로 묶으면 남는 건 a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이입니다. 옳은 건 삼 번이네요.
다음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할 수 있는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우선 기역은 아니네요. 자, 니은 음, 니은 해볼까요? 우선 마이너스로 묶어야겠죠. 마이너스 묶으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 벌써 아니게 느껴지죠? x 계수의 반의 제곱은 상수항과 같지가 않습니다. 팔의 반의 제곱은 십육인데 상수와 같지 않아요. 다음 디귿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일 삼, 삼, 일, 일 되죠? 따라서 삼 에이 플러스 일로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자, 이번엔 리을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이십오 이, 이, 오, 오 안 되죠? 어, 안 돼요. 자, 이번엔 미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일은 일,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마마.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는 게 맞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입니다. 또는 x의 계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이 사분의 일입니다. 상수항 같죠? 이렇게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옳은 것은 디귿과 미음. 답은 사 번입니다. 주어진 등식을 만족시키는 두 상수 a, b에 대해서 주어진 식의 값은? 자, 전개합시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a는 x제곱 플러스 이 비 x 플러스 b제곱. 자, 계수 비교하면 되죠. 우선 x제곱 계수 같고요. 그러면 x의 계수 육은 이 비여야 합니다. b는 삼이네요. A는 b제곱과 같아야 되죠. 근데 b가 삼이니까 a는 구가 됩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삼 더하기 구, 십이죠. 답은 이 번.
자, 다음 a는 b보다 작고 b는 영보다 작을 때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하면, 자, 우선 근호 안에 있는 식을 완전 제곱식꼴로 변형해야 합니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죠. 그리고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제곱입니다. 이때 근호를 벗겨내기 위해서는 우리 알맹이 a 마이너스 b와 a 플러스 b의 부호가 중요해지죠. 다시 한번 식을 정리했으면 루트 a 마이너스 b 제곱 루트 a 플러스 b 제곱입니다. 이때 a 마이너스 b는 b의 절대값이 더 큽니다. 따라서 a에서 b를 빼면 음수가 돼요. A 플러스 b는 a, b 둘 다 음수기 때문에 음수 더하기 음수는 음수죠. 이렇게 우리 알맹이가 음수면 근호를 벗겨낼 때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나갑니다. 자, 이제 정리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형태가 되죠. B는 사라지게 되고 마이너스 이에이가 됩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다음 두 식이 모두 완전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두 양수 a, b에 대해 주어진 식의 값은, 자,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x의 제곱의 어, 계수가 일이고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 상수항과 같아야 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오의 반의 제곱이 상수항과 같습니다. 그러면 a는 사분의 이십오가 되죠. 자, 다음 사로 묶으면 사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b x 플러스 사, x의 계수 반의 제곱이 사입니다. 그러면 팔분의 b 제곱이 사, 팔, 팔에 육십사, b제곱은 사, 양변에 육십사 곱하면 b제곱은 사, 사, 십육, 육, 사, 이십사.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사 곱하기 그냥 육십사로 합시다. 왜냐면 b는 결국 뿔마 이 곱하기 팔로 하는 게 더 편하죠. 따라서 b는 뿔마 십육. 근데 문제 조건이 a, b 둘 다 양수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b는 십육이죠. 자, 식의 값 a, b는 사분의 이십오 곱하기 십육. 딱 백이 나오네요. 답은 오 번. 다음 주어진 식이 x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될 때 두 일차식의 합은, 자, 전개 먼저 합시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구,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 자, 그러면 육, 사, 사 가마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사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리고 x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 맞죠? 자, 우리는 그 두 일차식의 합을 구할 것이므로 x 플러스 육 더하기 x 마이너스 사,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됩니다. 답은 삼 번. 자, 다음 중 주어진 식의 인수인 것을 모두 고르면 인수분해하면 되죠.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 일, 사, 삼, 삼, 이, 육, 사, 일은 사. 안 되네요. 삼, 사, 사, 이, 팔, 삼, 일은 삼. 되죠. 이 엑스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꼴. 따라서 오 번이랑 일 번이네요. 일, 오 번. 자, 다음 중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자, 일 번. 어, 둘이 곱해 어, 상수죠. 칠, 팔에 오십육. 음, 여기 플러스 칠. 다음은 곱해서 삼십오니까 칠, 오, 삼십오.
자, 플러스 칠인데 여기 마이너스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칠이어야 되는 거죠. 이거 실수 많이 하겠네요. 여기는 구, 육에 육십사, 구, 칠, 육십삼, 마칠 맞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칠, 사, 칠에 십팔, 마이너스 칠. 따라서 혼자만 다른 건 이 번입니다. 다음 중 세 다항식의 인수가 될 수 없는 것은? 자, 인수분해 하면 됩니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팔, 사, 이, 팔이겠죠? x 플러스 사, x 플러스 이, 십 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 오, 일, 이, 오, 일은 오, 이, 일은 사. 플러스 해야 되는 거니까 이가 마. 따라서 이 엑스 플러스 일, 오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가 되고요. 다음 세 번째, 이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이, 일, 이, 이, 일, 이, 사, 일, 일, 일 더하면 오, x 플러스 이, 이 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네, 찾아볼까요? X 플러스 사, x 플러스 이, 이 엑스 플러스 일, 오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이 엑스 플러스 일. 아닌 건 일 번입니다. 다음 등식이 주어졌을 때 두 상수 a, b에 대해 주어진 식의 값은? 자, 봅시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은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오 비죠. 자, 이 상태에서 계수를 비교합시다. 자, 그러면 a는 b마 오여야 하고 마이너스 십은 마이너스 오 비여야 하므로 b는 이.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이므로 마이너스 일이죠. 답은 이 번. 자, 다음 주어진 식이 한 인수가 엑스 마이너스 일 때 상수 a 값은 삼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의 하나 인수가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그대로 써주면 되고요. 여기는 삼 엑스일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사가 나오죠.
따라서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즉 a는 마이너스 팔입니다. 일 번. 다음 이 차 식의 x의 계수와 상수항을 바꾸어서 인수분해하였더니 다음 식이 되었다. 처음 이 차 식을 바르게 인수분해한 것은? 자, 우선 전개해 봅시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죠. 즉 x의 계수가 여기서는 오고 상수항은 육입니다. 근데 이걸 바꾸어서 인수분해했다라고 했죠. 즉 원래의 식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오여야 합니다. 이제 이걸 다시 인수분해하면 오, 일이죠. x 플러스 오, x 플러스 일 형태네요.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의 모든 사각형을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 만든 새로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자, 넓이 구하면 x제곱, x가 네 개니까 플러스 사 엑스, 일이 네 개니까 플러스 사네요. 인수분해하면 이, 이가 될 거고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죠. 자, 정사각형 맞죠? 우리 한 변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x 플러스 이입니다. 답은 사 번. 다음 그림과 같이 넓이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인 직사각형에서 가로 길이가 삼 엑스 플러스 일일 때 직사각형의 둘레는? 인수분해 하면 되죠. 넓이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 하나의 인수가 삼 엑스 플러스 이, 그러면 여긴 이 엑스고, 자, 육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네요. 자, 그래서 우리 세로 길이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이 둘레 구하면 되죠. 삼 엑스 플러스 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두 배, 오 엑스 마이너스 일, 따라서 십 엑스 마이너스 이. 답은 삼 번. 다음 주어진 등식이 있을 때 세 자연수 a, b, c에 대해 주어진 식의 값은? 자, 우리 인수분해 할까요? 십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십 와이 제곱이죠. 자, 그러면 우선 공통인수가 이가 있죠? 이로 묶어내면 이, 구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와이제곱. 자, 제곱수가 보이죠? 구엑스는 삼 엑스의 제곱입니다. 곱셈공식 삼 번 되는 거니까 이, 삼 엑스 플러스 오와이 하나, 삼 엑스 마이너스 오와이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이제 비교해보면 부호 조심하세요. A는 이, B는 삼, C는 오가 되겠네요. A 더하기 B 빼기 C값 이 더하기 삼 빼기 오, 영입니다. 두 다항식의 x의 계수가 일인 일 차식의 공통인수를 가질 때 양수 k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구는 곱셈 공식 삼 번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그리고 다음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십이. 자, 공통인수를 간다고 했기 때문에 x 플러스 삼이거나 x 마이너스 삼을 공통인수로 가질 겁니다. 자, 근데 k가 양수가 나와야겠죠? 그럼 x 플러스 삼을 먼저 해봅시다. 그러면 x 플러스 삼이고 여긴 x, 여긴 사겠죠. 그렇다면 삼, x, 사, x 합치면 칠 엑스가 되니까 k는 칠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갖는다면 해봅시다. 해보는 게 정확하죠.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긴 x고 여긴 마이너스 사가 되어야 되죠. 해보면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사 엑스 따라서 마이너스 칠 엑스가 나옵니다. k는 마이너스 칠 안 되죠? 양수니까. 따라서 칠입니다. x제곱의 계수가 삼인 어떤 이 차식을 인수분해 하는데 은영이는 x의 계수를 잘못 보고 다음 식으로 인수분해했고 지민이는 상수항을 잘못 보고 다음 식으로 인수분해하였다. 처음 이 차식을 바르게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m, 삼 엑스 플러스 n일 때 정수 엠엔에 대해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시오. 자, x제곱의 계수가 우선 삼이라고 했습니다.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자, 은영이는 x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었으니까 전개하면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이, 육, 이, 팔 엑스 플러스 사. 자, x제곱의 계수 삼 맞죠? 자, x 계수를 잘못 봤으니까 상수항은 바른 거네요.
다음 지민이 전개하면 삼 엑스제곱 플러스 칠 엑스. 지민이는 상상을 잘못 봤으니까 x의 계수는 바르게 봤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하나를 합치면 삼 엑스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사 꼴. 자, 인수분해하면 삼, 일, 이, 이 안되고 일, 사 안되고 사, 일 되죠. 삼 엑스 플러스 사, x 플러스 일입니다. 자, 이제 잘 보시고 n이 사입니다. m이 일이고요. 따라서 m 더하기 n은 사 더하기 일, 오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색과 크기가 다른 정사각형 모양의 두 색종이 A, B를 겹쳐 놓았다. 색종이 A 넓이가 십육 엑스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구이고 색종이 B에서 색종이 A와 겹쳐지지 않은 부분의 넓이가 구 엑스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플러스 칠이다. 색종이 B의 한 변 길이가 에이엑스 플러스 B일 때 두 정수 A, B에 대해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B의 한 변 길이가 에이엑스 플러스 B. 그럼 우린 이 전체 넓이는 구할 수 있죠. 합치면 되니까. 즉 십육 엑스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구 더하기 구 엑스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플러스 칠. 뭐 가로치는 의미는 별로 없지만 구분하기 위해서 친 겁니다. 쳐주, 쳐주는 게 맞고요. 자, 다음은 이십오 엑스제곱 플러스 사십 엑스 플러스 십육이 됩니다. 자, 이제 인수분해 하면 되죠. 완전 제곱식 될 겁니다. 정사각형이니까 오, 오, 사, 사, 오, 사, 이십, 오, 사, 이십 더하면 사십. 맞죠? 즉 오 엑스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 됩니다. 따라서 A는 오고요. B는 사겠죠. A, B 오 곱하기 사이므로 이십. 답은 이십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자세한 풀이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부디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열심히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은 분명 자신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 학생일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앞날에 조금이나마 기여를 했다는 자부심에 지금껏 선생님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해주세요.